수박 먹고 씨를 던져 놓았었는데 수박이 달렸어요. 그래서 오늘은 제가 그 수박을 따볼까 합니다. 수박 이름은 쑥쑥이에요. 쑥쑥 잘 커서. 근데 더 커지를 않더라고요. 더 이상은. 그래서 오늘 우리 쑥쑥이를 잡으려고 합니다. 우리 집 쑥쑥이가 두 개가 있어요. 그 중에 하나를 잡을까 합니다. 이 아이예요. 잘랐습니다. 아주 제법 잘 컸죠. 자, 쑥쑥이가 잘 익었을까요? 어떻게 자를까요? 볼까요? 맛이 어떤지? 음! 생각보다 정말 맛있네요. 생각보다 달고요. 상큼해요. 쑥쑥이입니다. 우리 집 쑥쑥이가 저를 행복하게 해줬습니다.
부처님께 올려야죠.
잘 익었을까요? 수박을 따서 부처님께 공양 올려야 되겠습니다. 먼저 드십시오. 이따 제가 먹을 거예요. 수박아 고마워. 이쁘게 잘 커줘서.
내가 키운 우리 집 쑥쑥이, 선원에서 자란 쑥쑥이 잘 익었을까요? 쑥쑥아, 너를 자를 거야. 힝! 와, 하얀색 수박이다. 하얀색 수박 맛을 볼게요. 선원의 쑥쑥이를 딴 오늘은 십일월 일일입니다. 여름에 내가 먹고 집 앞에 뿌려놓은 수박씨가 싹이 터서 수박이 자랐어요. 선원이 키운 거죠. 자연이 준 선물입니다. 벌써 십일월이라 아침 저녁으로 날이 너무 쌀쌀하고 또 서리 내리면 수박도 더 커지도 않고, 그래서 오늘 우리 선원의 쑥쑥이 수박을 땄어요. 부처님께 공양 올리고 수박을 썰어 봤습니다. 잘 익지는 않았지만 자연이 준 선물이라 제가 한번 먹어볼까 합니다. 음, 생긴 건 하얗지만 아주 신선하고 달콤한데요. 생각보다 달고 맛있습니다. 자연에게 감사드려요. 드셔보세요.